써브웨이 사은품 접시에서 중금속 검출, 전량 회수 조치. <clears throat> 랍스터 시리즈를 이제 먹고 받는 사은품 같아요. 써브웨이가 랍스터 샌드위치 구입 시 지급하던 사은품 접시에서 중금속이 검출돼 회수 조치에 나섰다. 사은품 접시는 프린팅된 그림이 벗겨져 논란이 되기도 했다. 써브웨이는 최근 사은품으로 제공된 접시에서 카드뮴 성분이 검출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공지했고, 이에 해당 접시 사용을 중단하고 회수에 협조해달라며 빠른 회수 절차를 빠른 시일 내에 안내하겠다. 해당 접시는 랍스터 샌드위치 구매 시 지급됐다. 랍스터 샌드위치는 17,900원에 판매됐다. 식약처에 따르면 문제의 접시에서 카드뮴이 기준치보다 최대 6배 이상 검출됐다. 카드뮴은 체내에 축적될 경우 폐기종 등을 유발할 수 있는 발암 물질이다. 접시를 수입한 업체 SRG는 통관 당시 정밀검사를 피하기 위해 기존의 수입 이력이 있는 타사 제품의 사진을 도용해 허위신고한 것으로 드러났다. 식약처는 해당 업체에 대해 행정처분과 함께 고발 등 강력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이야, 써브웨이는 안 먹은 지 오래됐는데 사람이 먹는 그릇, 접시, 식기에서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거는 다시는 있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엄벌 조치해야 됩니다.